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이 홍준표 윤석열 만난 뒤에 제주도에 내일 제주도에 간다 하는 소식이 올라와 있습니다. 예, 이것은 홍준표 어, 페이스북에 페이스북에 올라온 글인데요. 어, 정말 우리는 보수 우파가 정권이 어, 바뀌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뭐 정말 그 친정집과 같은 어, 집인데요. 이것이 이런 소식이 아주 중요한 소식이고 또 이 함수 세 사람들의 그 함수 관계를 한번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홍준표 윤석열 만남 내일, 내일 제주도에 간다더라. 이 페북에 올렸다가 삭제했다는 것은 보라고 이제 한 것이죠. 보라고 한 건데 페이스북에 에, 그 오늘 밤입니다. 오늘 윤석열 후보께서 선배 검사 출신과 식사하는 자리에 와서 같이 전격 식사를 했습니다. 어, 듣기만 했습니다. 듣기만 했습니다. 하고 이준석 대표를 만나기 위해 내일 제주도를 간다고 합니다. 소식을 전해 주었습니다. 아직 시간이 많으니 이재명 후보가 하는 대로 선대위 구성을 새롭게 다시 해보라고 조언만 했습니다. 이렇게 에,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윤석열과 홍준표 그리고 이 이준석 이런 그 세 사람이 이 참 함수관계 이런 것이 지금 에, 이 국민의힘의 어떤 운명을 좌우할 정도로 이게 또 과거에 에, 그 아주 이회창 문제 같이 또 아니면은 에, 그 부산으로 어, 옥새를 들고 갔던 그런 그 대표의 문제가 재현되는 거 아닌가 이 걱정을 많이 하는데요. 자, 여기에서 홍준표는 아주 기회를 어, 이제 참 잘 잡은 것 같습니다. 그 기회를 잘 그 탐색하고 어, 이런 기회에 좀 어려울 때에 에, 이제 그 어, 윤석열 후보에게 함께 식사를 같이 나눌 수가 있었다는 것은 칠십 퍼센트는 화합을 한 것이죠. 에, 잡탕 뭐 이제 잡탕 비판을 하던 그 홍 후보가 돌아서는 에, 화합을 하는 그런 모습, 모습 비판해서 이제 모습을 보여주는 거, 아, 그 이 뭐 고단수의 아주 기회를 잘 선용했다고 생각이 된, 되는데요. 이준석은 몽니를 부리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것이 어, 결국은 어필이 되지를 못하고 어린애의 어리광처럼 어, 보이고 어, 많은 효력을 발휘하지를 못하고 어, 자충수를 두고 큰 상처를 입는 것이 아닌가. 뭐 정말 그 어린 나이에 굉장히 그 훌륭하고 좋은 역할을 했지만은 대표, 대표답지 않는 어, 행동을 보여주었고요. 무엇보다도 청년의 그 싱싱함, 어, 신선함을 이런 때도 보여줘야 되는데 많은 기회가 새틀같이 많은데 아, 이런 때 그 봉사하고 무엇보다도 당을 사랑하는 진정한 그 선당 후사의 자세가 아니라는 생각이 에, 아주 강하게 드는 것입니다. 선당 후사라고 하는 이런 희생정신, 진정 그 당을 사랑하면 뭐 역사성이 없는 거지요. 그 당에 얼마나 오래 있었겠습니까? 진정 사랑하고 때가 묻고 정이 많이 들고 사랑하면 그렇게 하지 않겠지요. 아, 당을 위해서 울면서 기도를 해본 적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부터 중도 좌파의 사람들, 탄핵파들, 이런 사람들이 합류를 하고자 하는 이런 데서 뭐 홍 대표, 홍 그 의원의 잡탕말은 굉장히 일리가 있는 이야기고 처음부터 방향선회를 잘못한 것이 아니냐. 에, 그리고 홍 이 의원은 자기 기회를 에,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역시 나이가 있고 경륜이 있는가 없는가에 에, 그런 어떤 한계치, 에, 그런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윤석열 후보는 정말 이런 기회에 의연하게 에, 이 휘둘리지 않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되는데 에, 뭐 몇 표가 좀 떨어지는 일이 있더라도 에, 집토끼도 귀하고 에, 이 강한 보수, 어, 진보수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런 많은 사람들이 흔들리고 있는 사람들도 사실 있습니다. 그것은 에, 무엇이냐 하면은 박근혜 대통령과 연관지어져서 그가 심, 어, 이렇게 에, 검사로서 어, 수사를 아주 심하게 했던 것에 대한 그 아쉬움, 그 아, 가슴 아픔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또 어, 이제 그 탄핵파들, 탄핵파들을 과거에 받아주었던 그 뭐 주군에 대해서 어, 정말 등에 에, 정말 에, 그 어, 자해를 했던 에, 그런 것과 같은 것에서 어느 정도 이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은 탄핵파들은 또 한편 에, 저쪽과 함께 이제 야합을 했다는 것이 있고요. 어, 그리고 언젠가는 내각제를 개헌하려고 했던 그 칠십 몇 명의 그 이름 명단들이 예, 지난번에 있었습니다. 그 언젠가 그런 그 이제 다리를 놓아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 그리고 황교안 대표 때에 에, 그때 에, 그 좌파에 있던 사람도 받아주고 중도에 있던 사람도 받아주겠다고 해서 이 들어왔던 그런 잡탕, 그리고 그 이제 에, 그런 사람들을 에, 많이 두면은 결국은 색깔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여기에 김종인이라든지 유승민, 하태경 뭐 이런 사람들을 에, 이 중심 인물에 뭐 한 사람 두 사람 어, 팔을 벌려서 맞아줄 수는 있지만은 언제나 이 정당은 이념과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색깔이 분명해야 됩니다. 선명성이 있어야 됩니다. 이건 뭐 국민의 당은 정말 마음에 안 드는 것이 이 잡당이라는 것입니다. 분홍당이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에, 이 저 황교안의 그 어, 교훈을 어, 가슴에 아주 깊이 새기고 어, 나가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는 뭐 이거 좀 계산해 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통합을 위해서 이 박근혜 계열의 억울함을 분명히 에, 끌어안고 끌어안고 용서를 빈다는 마음으로 정말 끌어안아 줘야 됩니다. 뭐 극우라고 하고 광화문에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애국 정신이 강한지 거기에 대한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에, 그것이 분명히 있지 않으면은 어, 거기에 대한 많은 그 이제 부작용이 또 일어날 것이다 하는 거, 에, 그런 그 넓은 마음, 그런 것을 헤아릴 줄 아는 마음이 윤석열에게는 꼭 있어야 된다. 이것이 통합과 그리고 뭐 좌편에서 또 에, 튕겨져 나온 사람들을 안아줄 수 있는 뭐 그런 것과 동시에 이 광화문에 뭐, 어, 이 정말 눈물 흘리면서 나라를 사랑하는 이 사람들이 극우가 아닙니다. 나라를 너무 사랑하다가 보니까 너무 강한 어, 보수와 어, 우파를 사랑하다가 보닌 사람들, 이 사람을 품는 자세를 꼭 어, 가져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윤석열, 홍준표, 이준석 이런 점에서 함께 이 함수관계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